모든 아내는 법 앞에 평등하다. 맞는 말이죠.
그게 또 무슨 말씀이신가요?
모르면 통과. 김건희 여사하고 친합니까?
아닙니다.
안 친합니까?
예?
김건희 여사하고 안 친합니까?
뭐 친하다 말다 할 문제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.
그렇게 친한 사이는 아닙니까?
제가 답을 드렸죠.
카톡 삼백삼십이 건 했던데 안 친한데 카톡을 왜 자주 해요?
언제적 얘기를 하신지 모르겠는데요. 그거 다 무혐의 났는데다가 그거 한 건 한 건 챈 거잖아요. 왜 했는지 제가 말씀드렸고 제가 범죄라고 말하지 않았잖아요.
제가 범죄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. 잘 듣고 얘기하세요. 김건희 주가 조작 사건과 윤석열 검사의 보직이 묘하게 잘 맞아떨어집니다.
전혀 묘하지 않습니다. 따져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.
안 물어봤어요. 이때 왜 하필이면 두 사람이 결혼했을까?
저는 이 사안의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. 검찰에서 지금 투명하게 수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불리한 건 모르는군요. 자, 그런데
제가 이 사안을 하나하나 말한다면 제가 이재명 사안을 물어봐도 다 하나하나 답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장관, 장관은 참기름, 들기름 안 먹고 아주까리 기름 먹어요?
그게 무슨 소리입니까?
아주까리 기름. 이렇게 깐죽대요. 혹시 본인은 논문 쓰신 적 있습니까?
저 유학 갔다가 한 번 쓴 게 전부입니다.
근데 한동훈 장관님은 이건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논문 잘 썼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치밀한 성격이고 인용도 자주 하고. 근데 김건희 여사는 회원 유지를 멤버 유지 이렇게 영어로 썼어요. 아무리 친해도 이건 너무했죠.
의원님, 그, 그 부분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보실 일은 아닐 것 같은데요.
그러면 윤석열 대통령한테 물어봐 주시든가.
의원님께서 물어보시면 될 문제 같습니다.
전화번호 좀 주세요.